게시판의 그 추천, 비추천 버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 그누보드 게시판에는 그 사용자가 해당 글에 대해서 추천 버튼을 누르거나 비추천 버튼을 눌러서 글의 호감도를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 그 버튼이 나와 있지 않은데요. 이 버튼을 나오게 하려면 이 게시판 설정에서 기능 설정에 가보시면 그 추천 사용, 비추천 사용 여기 부분에 체크를 해야 됩니다. 체크를 하면 뭐 추천만 사용을 할 수도 있고 비추천 사용만 할 수도 있죠. 하여간 이 추천 사용, 비추천 사용을 게시판 설정에서 체크를 하게 되면 이제부터 그 게시판 목록에서도 나오고요. 여기 보면 추천, 비추천에 대해서 이 몇 번 추천했는지 사용자가 글을 읽고, 그 다음에 그 추천 실제 행위를 할 때는 해당 글을 읽어보고 그 글에 대해서 호감도를 표시를 하는 거겠죠. 그래서 해당 글을 클릭을 하게 되면 예, 이렇게 그 엄지가 위로 올라간 거는 추천, 그 다음에 엄지가 아래로 내려간 거는 비추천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클릭을 하게 되면 이 글을 추천하셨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카운트가 되죠. 그래서 이 몇 번 추천했는지에 대한 숫자가 카운트 돼서 올라가게 됩니다. 이것을 클릭을 할 때 이 지금 카운트 올리는 이것을 처리하는 함수 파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그 추천이나 비추천을 눌러보면 하단 URL에 보면 그 good.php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BBS 밑에 good.php 요 파일 하나가 이 추천과 비추천 그 업무 처리를 다 해주게 됩니다. 해주게 되는데요. 여기 보면 그 소스가 상당히 길어 보여요. 길어 보이는데 그 뭐 카운트 하나 올리는데 이렇게 기냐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, 예, 여기서 지금 보면 중복이 돼요. 그 브라우저에서 사용자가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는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자바스크립트 기능을 죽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자바스크립트가 살아 있을 때, 예, 일반적인 거죠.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할 수 있을 때의 그 코드가 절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자바스크립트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고, 예, 자바스크립트를 중지시켜 놨을 때 사용자가 브라우저에서 그럴 때 이 밑에 PHP 코드로 실행되는 부분입니다. 예, 뭐 대부분 코드가 비슷해요. 비슷한데 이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코드가 길어 보이지만, 예, 그 이런 이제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할 수 있느냐 사용할 수 없느냐에 따라서 예, 코드가 실행되는 부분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
여기 그 자바스크립트가 사용 가능할 때 보면 그때는 이 print result라는 함수를 선언을 해가지고 이것을 계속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밑에 계속 반복해서 사용을 하는데 실제로 그 어떤 그 뭐나 그 MySQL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을 해서 카운트를 올려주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PHP 코드가 진행을 하기 때문에 PHP 코드가 대부분입니다. 예, 한번 그러면 여기까지인데 여기까지가 자바스크립트가 활성화됐을 때고 요 밑에 부분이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할 수 없을 때 브라우저 단에서 그럴 때 실행되는 겁니다. 여기 보면 이제 로그인 처리 같은 경우도 그 추천이나 비추천도 회원만 가능하잖아요, 일반적으로 보면. 근데 그 로그인 처리 자체가 PHP 코드로 진행이 되죠. 그래서 그누보드에서는 그래서 로그인이 된 상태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때 이 변수 is underbar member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is underbar member 그 변수 값이 없으면 현재 로그인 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로그인을 하라고 예, 이 login.php 파일을 연결을 해서 로그인 창이 뜨게 합니다. 강제로. 그래서 넘어갑니다. 그래서 회원만 가능합니다 라고 경고창을 띄우면서 로그인 창으로 넘겨주는 거고 보는 거 보고요. 그 다음에 뭐 가장 기본적인 것은 그 해당 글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넘어와야 그 해당 글에 대해 뭐 이 호감도, 비호감도, 추천, 비추천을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. 근데 정확한 그 해당 글에 대한 어떤 게시판인지, 어떤 게시판에 어떤 글인지 이 wr underbar id는 이 글 번호입니다. 글을 인식할 수 있는 고유 그 번호예요. 이 변수입니다. 그래서 요 bo underbar table은 게시판명이고요. 그래서 게시판과 그 게시판 내의 특정 글, 그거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 추천과 비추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보가 정확하게 넘어오지 않으면 처리를 해줄 수가 없겠죠. 네, 그 부분입니다. 그 다음에 이 글을 읽은 상태, 요 상태에서 넘어와야 추천, 비추천을 할 수 있는 거죠. 내가 해당 글을 읽지도 않고 원격으로 특정 글에 대해서 막 추천을 추가해 주거나 비추천을 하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. 그런 부분입니다. 그 다음에 뭐 이거 위에 정확한 그 게시판 bo underbar table 값이 넘어왔지만 그 값을 확인을 해봤더니 이 운영 중인 그 사이트에 있는 게시판이 아니다 이러면 문제가 되겠죠. 그래서 존재하는 게시판이 아닙니다. 예, 그 사이트에 실제적으로 있는 게시판인지 확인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좀 요 2%부터 시작해서 쭉 나오는 부분 보면 자신의 글에는 추천 또는 비추천할 수 없습니다. 이렇게 나오죠. 그 다음에 이 게시판은 추천 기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좀 전에 제가 보면 그 게시판 설정에서 추천에 체크를 했을 경우에 설정되어 있을 경우만 추천 기능을 사용하는 거죠. 근데 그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이 값을 강제로 넘겨줘도 여기서 확인을 한 다음에 이 게시판은 추천 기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경고창을 띄워서 막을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게시판은 비추천 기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모든 이후에 그 검증 과정이 끝나면 이제 정상적으로 제대로 누르는 상태가 됐다 그러면 추천의 카운트를 해주거나 아니면 비추천의 카운트를 해주겠죠. 이렇게 확인을 해서 여기 보면 업데이트 증가, 여기 보면 숫자를 더하기 1 해서 특정 그 글에 대해서 카운트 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내역 생성을 해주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뭐 추천하셨습니다. 뭐 비추천하셨습니다. 예, 이렇게 그 상태글을 띄워주고 끝 마치게 되겠습니다. 예, 추천과 비추천도 이 good.php 요 파일에서 다 처리를 한다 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.